안녕하세요 여러분. 학사팀 TV입니다. 오늘은 재가복지센터 창업 설립 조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요즘은 노년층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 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주변에서도 재가복지센터 창업에 관해 알아보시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요. 거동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케어하기 위해 방문 요양 서비스를 진행하려면 당연히 인원 구성이나 시설 규모 등을 규격에 맞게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적어도 15명의 요양보호사님이 계셔야 하고 사업계획서 등도 작성하셔야 할 텐데요. 무엇보다 재가복지센터 창업을 하려면 시설장의 자격을 갖추어야만 합니다. 의사나 한의사라면 가장 좋겠지만 간호사라면 2년 상근, 요양보호사는 5년이 필요한데요. 의대를 가는 것은 지극히 어려운 일이고 5년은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 사회복지사를 취득하는 것이 가장 접근하기 쉬운 방안입니다. 물론 국가에서 발급하는 자격인 만큼 최소한으로 갖춰야 하는 사항들이 있는데요. 적어도 2년제를 나온 학력이 있어야 하고 정해진 과목들을 기준에 맞게 이수해야 합니다. 재가복지센터 창업은 갓 취업하려는 분들보다는 1차 은퇴 후 인생 이막을 계획하기 위해서 알아보시는 것이 일반적인 것을 감안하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거의 해당 사항이 없으실 텐데요. 새롭게 전문대에 진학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더 쉽고 편리한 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학점은행제인데요. 정규대를 졸업하지 않더라도 이전에 다녔던 학교에서의 이수내역이라든지 자격증, 독학사, 시간제 수업 등을 통해서 2에서 4년제를 나온 것과 법적으로 같은 레벨의 학위를 얻을 수 있도록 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고등학교까지만 나오셨다거나 대학을 중퇴를 하셨더라도 전문학사를 획득할 수 있고 이미 학력이 있는 분들은 필요한 교과만 쏙쏙 골라 수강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럼 재가복지센터 창업을 위해 들어야 하는 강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현행법을 기준으로 하면 적어도 필수 10개 선택 7개를 배우게 되는데요. 단 하나를 빼면 모든 수업들은 우리가 일반 대학에서 하는 것처럼 출석과 중간고사, 기말고사, 과제와 쪽지시험 등 다양한 평가 요소를 통해서 60점을 넘으면 무사히 수료를 했다고 인정됩니다. 그러면 이게 너무 어렵진 않을지, 평일 주간에 출석을 하러 가야 하는 건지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그렇게 어려워 보이는 것 치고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직장 생활과 병행하며 도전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런 과목들을 모두 원격평생교육원에서 100% 온라인으로 공부하실 수 있기 때문인데요. 퀴즈나 시험을 보는 것을 포함해서 모든 평가사항에 인터넷으로 참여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 녹화된 강의이다 보니 정해진 기한 내에만 재생한다면 평일이든 주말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이 짬을 내어 공부할 수 있고 중간기말도 평소에 쓰던 컴퓨터로 응시할 수 있어 책을 펼쳐놓고 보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데요. 기한 내에는 반드시 해주셔야만 하니 넋놓고 미루다 결석이나 미응시를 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포인트가 되는 것은 단연코 현장 실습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현행법상 기관에서의 실습과 세미나 양쪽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전자는 보건복지부 장관의 선정을 받은 곳에서 160시간을 채우게 되어 있는데요. 그 목록이 모두 사전에 공지되어 있으므로 파트타임으로 할지 풀타임으로 할지, 요일은 어떻게 할지 등을 협의하여 고정적인 스케줄을 잡아야 합니다. 법적으로는 주말에 하셔도 문제는 없으나 슈퍼바이저가 근무할 때 진행하셔야 하다 보니 평일 연속하여 풀타임으로 하는 것을 기관에서도 좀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로 인해 3주 정도는 다른 일정을 비우셔야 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실습 역시도 필수 과목에 해당하므로 수강 신청을 해야만 하는데요. 지도교수님도 기관에 방문하셔야 하고 학생은 세미나를 들으러 와야 하다 보니 지역 제한을 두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또한 어떤 강의들을 언제까지 마쳤는지도 접수에 영향이 있는데요. 가뜩이나 어색한 제도를 이용하게 되었는데 각각 다른 교육원들의 기준들을 일일이 비교해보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1대1 담당자가 있는 곳에서 수강하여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 미리 안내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취득이 끝나면 별도의 경력 없이 재가복지센터 창업 조건 중 시설장이 충족되므로 마지막 학기쯤 사무실 등 나머지 사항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초대졸 이상이라면 새 학기 만에 끝나지만 고졸이라면 학위까지 받아야만 하므로 교양 등이 추가되어야 하므로 2년이 걸립니다. 물론 초반에 안내해드린 것처럼 수업 외에 쓸 수 있는 요소들이 있으므로 1년 반으로 단축시킬 수도 있는데요. 이는 학습자님의 상황에 따라 조절해야 하니 임의로 계획을 세우시기보다는 전문가와 꼭 상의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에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과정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 요청을 주면 안전한 커리큘럼으로 하나씩 꼼꼼하게 설명하고 도와드릴게요.